자, 오늘은 계속해서 모퉁이 머릿돌이란 제십사 강입니다. 사람의 계명 이 강입니다. 어, 지난주에 사람의 계명 일 강을 마쳤는데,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묘하게 사람의 계명으로 바꿔서 그것을 교훈으로 가르친다고 얘기했죠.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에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의 계명이 난무하고 있는데 성도님들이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바꿔서 살짝 바꿔서 가르치는데, 근데 이 사람이 교훈에 세뇌가 되니까 모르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그것이 하나님 말씀인 줄로 생각하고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배후에 마귀가 지금 이, 이 짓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결국은 복음 자체를 바꾸는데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이것을. 교회에 사람의 교훈을 하나님 말씀으로 대체해서 가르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자, 오늘은 그 부분을 계속해서 나눌 건데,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보면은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고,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아들의 말씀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되겠죠. 그러면서 아들을 소개하는데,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다. 이 만유를 상속받을 분이라고 해요. 아들이. 아들을 위해서 창조했고, 또 아들을 통해서 창조했고, 또 아들은 이 만물을 상속받을 분이라 말입니다. 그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그 본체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아들을 통해서 하신 그 말씀 있잖아요. 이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하는데, 이 붙드시며가 페로라는 단어인데 끌고 가다는 뜻입니다. 만물을 어딘가로 끌고 가는 거예요. 자, 죄를 정결케 하신 일을 하시고, 이건 초림 때 하신 일이죠. 지금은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 절부터 예수님과 천사를 비교하면서 아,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다고 얘기하고, 십 절부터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자, 여기에서 사람의 교훈이 나옵니다. 아, 사람의 교훈은 하나님 말씀이 지금 여기까지 얘기했다면은 그 중간에 어, 마치는 거예요. 뒤에 부분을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도 하나님 말씀이 맞죠. 근데 뒤에 부분이 또 있는데 그걸 얘기 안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엉뚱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얘기를 다 끝까지 들어야지 뒤에 건 안 듣고 앞에 것만 듣고 이래 하더라 이래 하면은 그런 사람들 항상 문제 생기잖아요. 어디 가서 말을 이상하게 놔두고. 자, 보세요. 멸망할 것이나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뒤에 부분이 있잖아요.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멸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갈아입고 변한다고 했잖아요. 변한다고 했잖아요. 뒤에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뒤에 부분. 이걸 없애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 변한다는 것이 알라소라고 하는 단어인데 성경에는 우리도 이렇게 변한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엔 심판이 있으리니 이렇게 했잖아요. 죽습니다. 그래서 끝나는 거예요. 우리도 변합니다. 그 변화된 몸으로 변화된 이 만물을 상속받는 거예요. 그런데 만물이 변화될 것을 없애버렸으니까 죽으면 간다, 끝. 그래서 우리의 부활도 이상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첫째 부활 모르더라고요. 부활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고린도서 십오 장, 이것은 부활장이죠. 전체가 우리 부활을 다루는 장인데 사십구 절부터 보면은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지금 현재 우리 흙으로 된 이 몸 안에 있잖아요. 그렇죠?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여러분들 이 형상은 영적인 뜻을 가리키는 거 아닙니다. 이 말씀 문맥을 보면 이 형상을 얘기하는 게 이 몸뚱아리 흙으로 된 이 형상을 입었잖아요. 근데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그러면서 오십일 절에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시간까지 얘기합니다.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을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러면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하는 이 변화가 어떻게 변화되는 겁니까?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에 속한 이 형상을 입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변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한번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몸으로 변화된 그 몸을 입는다고 해요. 하늘의 몸. 그것처럼 만물도 없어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변한다고 해요. 갈아입는다고 해요. 우리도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몸을 입는 것처럼 만물도 그냥 없어진다 이렇게 성경에 얘기 안 하고 그 뒤에 부분 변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그럼 변해야죠. 성경이 그렇게 기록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 오심으로 세상은 다 없어지고 심판받고 그 다음에 끝. 이게 아니라고 해요. 세상이 변화된다고 해요. 변화된 그것을 우리가 상속받는 거죠. 그것을 예수님은 기쁜 소식으로 전했는데 그것이 아들의 왕국이고, 그런 세상은 없어진다로 해버렸기 때문에 복음의 핵심이 없어진 거예요. 이것이 사람의 교훈이라고 해요. 성경이 얘기한 그대로 아니란 말입니다. 좀 아다먹기 쓰지 말고, 신학 교수, 뭐 신학이 그 성경보다 더 높습니까? 성경이 기록된 대로 믿어야지. 왜 지금까지 자기가 배운 것을 선택합니까? 당신 누군데서 배웠는데 그 신학 교수가 뭐 하나님보다 높아요? 똥인지 된장인지 이제 알았으면 더 이상 똥 먹으면 안 되지. 그것이 사람의 교훈이라니까. 아니, 말씀대로 보세요. 성경에 만물을 끌고 간다고 얘기했고 이제 없어진다. 그 다음에 또 변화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왜 변화되는 부분은 없애고 그냥 예수님 재림하면 만물 없어지고 끝. 우리는 가고 영원한 천국. 왜 이렇게 가르치는가 말이에요. 그럼 변화된다는 거는 어디, 어디 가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앞에 부분으로 끝마쳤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구원이라고 복음이라고 계속 가르치래요. 그렇게. 큰일 납니다. 큰일 나. 그렇게 가르치니까 회복되는, 변화되는 우리의 상속받을 그 나라, 전혀 왕국이 없어진 거다. 사람들이 부활도 첫째가 있고 마지막 부활이 있고 더 좋은 부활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없었잖아요. 그 죽으면 간다. 끝. 이게 사람의 교훈이란 말이에요. 이게 개판이라는 거예요. 신학교에서 어떻게 배웠다고 그걸 끝까지 고집한 거면 난 정말 신학 전체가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다. 정확한 것도 있고 잘못된 것도 있죠. 모든 기준이 뭡니까? 말씀이 아닙니까? 말씀을 전한다는 사람이 말씀이 기록된 대로 항상 우선돼야지. 왜 신학이, 교리가 우선이 됩니까? 답답하니까. 그럼 뭐 성경이 히브리서 일 장만 이렇게 기록됐습니까? 물론 히브리서 일 장만 이렇게 기록해도 우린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근데 다른 부분에도 많이 기록됐잖아요. 사도행전 삼 장 십삼 절에 이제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죠. 유대인들을 보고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 그리하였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서 자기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리신 것이 이렇게 이루어졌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뭐라고 합니까? 새롭게 되는 날, 새롭게 되는 날이 있습니다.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해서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재림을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재림을 얘기하면서 뭘 얘기합니까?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른다고 얘기했잖아요. 새롭게 되는 날. 이 새롭게 되는 날이 뭐냐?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예수님 지금 죄를 정결케 하시는 일을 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뭘 기다립니까? 만물이 회복할 때, 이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하늘이 그를 받아들이라. 예수님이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 해요. 예수를 보내시리니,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사건하고 뭐하고 관계된 겁니까? 만물을 회복할 때 이것이 새롭게 되는 날이란 말입니다. 여기서 이 새롭게 되는 날이라고 하는 아납시스라고 하는 이 단어, 만물을 회복시킨다는 뜻입니다. 회복이 뭡니까? 본래 그대로 복구시킨단 말이 아닙니까? 그것이 새롭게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만물을 회복할 때까지 예수님이 위에 계신다고 얘기하는데, 이 회복이라는 단어가 아포카타스타시스라고 한다는데 타락 이전이 완전한 상태로의 회복입니다. 아포카디스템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됐는데, 이전의 상태를 회복시키다, 건강한 원래 상태로 되돌리다, 나라를 재건 복구하다, 이전 장소로 복귀하다, 이 단어에서 유래된 것인데 이것이 회복이라는 단어란 말입니다. 새롭게 되는 날도 만물을 회복시킨다는 뜻이고, 만물을 회복한다는 것도 타락 이전의 상태로 회복한다는 뜻이고, 뭘 회복한대요? 만물을, 만물을 회복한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새롭게 되는, 회복되는 날이란 말입니다. 언제 이루어지냐? 예수를 보내시는 재림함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자, 보세요. 초림으로 오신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죽였잖아요. 그런데 너희들은 모르고 그랬는데 이제 예수님 부활 승천하셨다. 그래서 뭘 기다리냐? 만물이 회복할 때를 기다린다고 얘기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새롭게 하는 날이 오고 예수님을 다시 보내시리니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잖아요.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아닙니까? 사도들의 교훈이 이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회복한다고 얘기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예수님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는데 다 똑같은 얘기잖아요. 예수님 초림에 오셔서 회복할 그 나라를 도래할 왕국이라고 얘기했고, 왕위를 받으러 간다고 했고, 받아가지고 다시 온다고 얘기했고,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이라고 얘기했고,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이라고 얘기했고, 천년 동안 통치하는 그 나라가 바로 만물이 회복되는 그 나라 아닙니까? 그 천년왕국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오시는 것이지. 우리 죽으면 그냥 간다. 그럼 예수님 왜 오십니까? 글쎄, 왜 와요? 우리는 가고 예수님 오고 어찌자는 거예요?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시잖아요. 그래서 만물을 새롭게 하잖아요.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거 히브리서 얘기했던 만물을 끌고 간다는 뜻이고, 끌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회복되는 그때로 가잖아요. 자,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지금 현재 회복되기 전에 이 피조물이 뭘 고대합니까?
피조물이 고대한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언제 나타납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백마 타고 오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잖아요. 지금 현재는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고 있잖아요. 이게 자기가 원해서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오직 굴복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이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가 뭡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상 재림할 때 새롭게 되는 그 나라를 상속받잖아요. 피조물이 거기에 들어가기를 원한다고 해요. 모든 피조물이. 어떻게 들어갑니까? 피조물이 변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상태로 회복한다고 얘기하잖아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에 예수님이 재림을 얘기하면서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하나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해라. 그 날에 주님이 재림한 날이죠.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그리고 없어지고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그때를 위해서 힘써라 얘기하잖아요. 뭘 바라? 새 하늘과 새 땅. 그러면 그전에는 불에 타서 풀어지고 불에 녹아지려니와 하는 이것은 뭡니까? 그전 하늘과 땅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지금 현재 탄식하고 있는 만물이잖아요. 우리 그전에 흙의 형상을 입은 우리가 하늘의 형상을 입는 것으로 변화되는 것처럼 그 전에 하늘과 땅이 이제 이렇게 없어진다고 해요. 녹아진다고 해요. 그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회복시키는데 이것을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칠 절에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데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다. 이전 것 있잖아요. 이전 것. 새 하늘과 새 땅 전에 이전 것이 있단 말입니다. 그것이 없어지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새롭게 창조한다고, 이것이 회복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에 차지 못한 노인이 거긴 없다고 해요. 백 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고 하겠고 백 세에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라. 그럼 그 나라에는 죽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단 말입니다. 내 백성이 수완이 나무의 수완 같겠고 거의 천년 산단 말입니다. 회복이 됐으니까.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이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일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후손들이 나오죠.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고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회복되는 나라니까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히브리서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도 얘기했고 사도 바울도 피조물에 대해서 얘기했고 사도행전에 베드로도 두 번째 설교 때 얘기를 했고 만물이 회복된다고. 이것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얘기했던 것이라 얘기했는데 선지자들이 얘기했잖아요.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또 어떤 사람도 이 새하늘과 새 땅이 영원한 그 천국이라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지상 재림할 때 거짓 선지자하고 짐승 불못에 쳐놓고 마귀 무저갱에 쳐놓고 천놈의 천년 후에 꺼낸다고 얘기했고 천년 동안 다스린다고 얘기했고, 그렇죠? 천년 동안 다스리잖아요. 이것이 새하늘과 새 땅이란 말입니다. 이때는 바다가 있었잖아요. 바다가.
그 다음에 천년이 끝난 다음에 마귀가 나와서 곡과 마귀 전쟁이 있은 다음에 마귀를 불못에 쳐놓고 그때 백보좌 심판 때 바다에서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바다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천년왕 끝난 다음에 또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때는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새하늘과 새 땅과 천년왕국의 새하늘과 새 땅 같습니까? 천년왕국 때는 바다가 있습니다. 영원한 그 나라의 새하늘과 새 땅은 이 나라를 바친 다음에 영원한 나라잖아요. 그때는 바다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거긴 죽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천년왕국 때는 죽음이 있습니다. 후손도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합니다. 다른 거예요. 지금 초림과 재림 사이에 있는 교회, 우리에게는 지금 영원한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재림하며 이루어질 그 새하늘과 새 땅, 여기에 첫째 부활자로 들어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가 올 거니까 초림으로 왔을 때 예수님이 이 그 나라를 기쁜 소식으로 전했고 여기에 들어가라고 우리를 부른 거 아닙니까? 주위에서 못 들어가니까 오셔 십자가 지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 천년왕국을 회복하는 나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뭘로 회복된대요? 제일 처음에 예수를 위해서 상주한 이것이 우리가 범죄해서 마귀에게 넘어갔잖아요. 이것을 회복시킨다고 해요. 근데 이 만물도 불에 타고 그리고 다시 회복된단 말입니다. 우리도 예수 믿음으로 한번 죽고 하늘에 회복돼 그 몸으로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 성경의 교훈이란 말입니다. 근데 왜 이걸 없앴냐 말이에요. 그냥 우리 죽으면 직통 영원한 나라를 가버렸어요. 만물이 회복되는 거는. 빼지 말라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 빼버렸어요. 예? 이게 사람의 교훈이 아닙니까? 복음을 바꿨다고요. 복음을. 미친놈들이. 자, 계속 봅시다. 계시록 십 장 칠 절에 일곱째 천사 소리 내는 날, 마지막 나팔이죠. 그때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 기쁜 소식처럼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진다고 얘기합니다. 예? 하나님 비밀이에요. 그리고 십일 장 십오 절에 진짜 나팔을 붑니다. 일곱째 천사가. 딱 보니까 비밀이 이루어져야죠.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라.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세상 나라가 어떻게 이 세상 나라가 변화되잖아요. 그것을 예수님이 상속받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만유의 상속자로 예수님을 세웠다고 했고, 아직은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지 않는다고 얘기했고, 이제 예수님이 나라 얻으려 간다고 했고, 왕권을 가지고 온다고 했고, 자기 땅에 온다고 얘기했고, 그래서 만물을 회복하니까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 거 아닙니까? 그게 천년왕국이잖아요. 이게 비밀이라고 해요, 비밀. 근데 앞에서도 비밀 얘기했잖아요. 부활장에 보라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비밀입니다. 뭡니까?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혼련이 다 변화되리니 마지막 나팔이랬죠. 여기 비밀이라며, 비밀. 뭐가? 우리가 변화되는 거, 하나님 몸을 입는 거, 즉 첫째 부활이. 근데 이 비밀이 이루어지잖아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마지막 나팔이잖아요. 앞에 얘기한 거 똑같잖아요. 비밀이 이루어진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물도 변화되고 우리도 첫째 부활로 변화되고 이것을 상속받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천사, 일곱째 천사가 소리는 그때 비밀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면서 없어지는 거 아니란 말입니다. 계시록 오 장 구 절부터 옆 여러분 잘 들으시오. 새 노래인데 예수님이 이 인을 떼게 될 때 새 노래가 불려지죠. 일찍 죽임을 당하자 각 족속 방언 백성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초림 때 예수님 십자가 사건을 얘기하잖아요. 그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다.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 어디서 왕노릇합니까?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피로 산 목적이 하나님께 드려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셔서 땅에서 왕노릇하는 겁니다. 이것이 피로 산 목적입니다. 여러분 지금 땅에서 왕노릇하고 있어요? 아니, 성경에 피로 산 목적은 아버지께 드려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셔서 그래서 땅에서 왕노릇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피로 산 목적이라고 했는데 그 사도 바울이랑 땅에서 왕노릇 했어요. 맞아 죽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이 너를 미워한다고. 여러분 땅에서 왕노릇 합니까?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거 지금 왕노릇 하는 거예요. 왕노릇 하는 사건이 있어야지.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것이? 예수님 재림할 때 계시록 십구 장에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까 통치하시도다. 그러면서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 백마 타고 오시잖아요. 그리고 거짓 선지자하고 짐승 쳐놓고 마귀 쳐놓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하잖아요. 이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하리로다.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뭐가 됩니까? 제사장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것이 천년왕국 때 이루어지잖아요. 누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이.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해서 천년왕국에 들어간 것이 피로 산 목적이란 말입니다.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셔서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셔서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이것이 목적이잖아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천년왕국 때 이렇게 이루어지잖아요. 진짜로. 이것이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린 목적, 즉 예수님 초림으로 오셔서 십자가 지신 목적이 천년왕국 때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 십자가를 믿는 우리는 뭘 위해서 믿어야 됩니까? 천년왕국에서 믿어야지. 피로 산 목적이 천년왕국에서 이루어지니까. 근데 예수 믿는다고 하면 천년왕국 빼버렸어요. 땅에서는 왕노릇하는 사건이 실제로 발생돼야죠. 글쎄. 때문에 만물이 그냥 없어지고 우리는 간다, 빠이빠이 이게 아니라니까요. 다시 회복한다고. 한 것에만 얘기한 것이라 너무 많이 얘기했잖아요, 성경이. 아니, 성경이 주제가 지금 이걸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이것이 지금 계시록 이십 장 말씀이잖아요. 일, 일 장에 어떻게 스타트를 뗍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란 말이에요. 피로 산 목적이 이거란 말이에요. 피로 산 목적이.
근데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 보세요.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입니다. 어떤 이단인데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한 자들. 뭘 부인한다고 합니까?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한다. 여러분들, 우리를 사신 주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것이 어떻게 교회에 자리 잡을 수 있습니까? 그 지금 잡았습니다. 교회 자리 잡았어요. 그 이단들이 지금 교회에 가득합니다. 우리를 사신 주를 부인하는 것이 어떻게 표현됩니까? 예수 믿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럼 누가 그 이단을 받아들이겠어요, 글쎄. 사신 목적이 뭡니까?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셔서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사신 목적이 누차 얘기했잖아요. 재림함으로 이루어질 천년왕국이라고. 이것이 초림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그 희생으로 피로 우리를 사서 아버지께 드린 목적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자기를 사신 주를 부인한다는 게 뭡니까? 산 목적인 그 나라를 배신하고 그걸 위해서 살지 않는 것이 피로 사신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이거 뭐 더 설명이 필요합니까? 출애굽 유월절 어린 양을 부인하는 거나 똑같잖아요. 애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끌고 나오는데 열 재앙, 마지막 재앙이 뭡니까? 유월절 어린 양이잖아요. 그리고 동해를 건너잖아요. 이게 세례라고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세례까지 받은 사람들이 무엇을 위해서? 가나안 땅을 위해서. 이것을 목적으로 애굽에서 꺼냈잖아요. 그런데 이 광야에서 계속해서 애굽에서 이루지 못했던 꿈들을 여기서 자꾸 이루려고 이걸 해줄 하나님으로 계속 믿다가 결국은 요단강을 앞두고 이놈들이 배신 때리잖아요. 우리 못 들어간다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데리고 노는 거예요? 아니, 거기서 종, 자리하는 것을 어떻게 꺼냈습니까? 모세를 보내서 열재앙 홍해 그 가르고 언약까지 하고 성막 만들게 하고 그 광야에서 정말 말 아이던 놈들을 끝까지 데리고 목적이 약속의 땅인데 요 앞에서 욕을 안 믿는 거. 지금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초림으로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예수를 믿잖아요. 가시면 다시 엄마 이야기했고 십자가 지신 목적이 도래할 그 왕국, 마음을 회복하는 그걸 상속받기 위해서 땅에서 왕노릇하고 그걸 위해서 우리 위해서 죽으셨는데 이것이 바로 아담 때 본래 이루려고 했던 거 회복이란 말이에요. 그 나라를 배신하는 우리, 그 죄를 십자가에 다 용서해 주시고 다시 회복하는 그 나라로 초대하면서 그 나라가 어떤 것인지 설명했는데 그걸 위해서 십자가 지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십자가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천년왕국 빼버리고 믿어. 그리고 당연히 첫째 부활을 위해서 살지도 않아요. 그냥 예수 믿으면 죽으면 간다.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천년왕국 얘기하는 것이 이상하게 돼버렸고, 그 천년왕국을 지금 현재 여기다 또 만들어버렸어. 대신 예수님 함께하면 천국이라고 자꾸 얘기, 그걸 천국이라고 하고, 그러다가 죽으면 간다. 천국 간다. 가긴 어디 가요? 어디 가? 이것이 사람의 교훈이잖아요. 사람의 교훈. 이것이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는 게 됩니다. 왜? 십자가 피로 산 목적이 아들의 왕국인데 당신의 아들의 왕국을 목적으로 믿지 않으면은 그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애굽에서 꺼낸 목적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인데 그것을 목적으로 살지 않고 현재 이 광야에서 이거 해준대 저건 안 해주냐 이런 개판치면서 산 사람들이 결국은 배신 때리잖아요. 요단강을 앞두고 못 들어간다고 돌아가자고 얘기하잖아요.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는 이 이단이 십자가의 목적인 재림함으로 이루어질 천년왕국을 부인하는 것이 이단이잖아요. 성경대로 보면 뭐 복잡하지 않잖아요. 뭐 간단합니까? 여러분들은 말씀을 믿을래요? 사람의 교리를 믿을래요? 사람의 교훈을 믿을래요? 계속. 그래서 위에수가 아직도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이 사람의 교훈 때문에. 다른 복음이 돼서. 그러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지도 않는 거예요. 왜 기다려요? 내 죽으면 가는데. 예수님 왜 온지 모르니까. 와서 회복할 그 왕국을 없애버렸기 때문에. 복음, 중심을 없애버렸어요. 그냥 이 세상 끝나고 우리는 가고 빠이빠이. 이게 큰 미혹이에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끝. 이 가짜 복음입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어디 갑니까? 죽으면은 첫째 부활 참여한 사람들은 하늘의 제단 아래 낙원에서 잠시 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재림할 때 예수님이 회복하는 그 왕국을 상속받는 거죠. 그때 땅에서 이긴 자들은 들림받아서 공중에서 함께 주를 영접해서 내려온, 제 강의 많이 들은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 왕국을 빼버리고 그때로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들 사신 주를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은 죽으면은 위에 제단 아래 가서 쉬는 것이 아니라 음부에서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긴 죄값을 갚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활 때 나와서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으면은 그냥 근근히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는 천년 동안 나라 만들어서 나라의 영광 가지고 아버지께 드리고, 그놈들은 죄값을 갖고 아버지께 나가는 거예요. 왜 이런 기가 찬 사건이 발생할 거예요, 앞으로. 지금 현재 초림과 재림의 사이에 있는 지금 이 교회, 가만히 그 이단을, 거짓 선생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교리, 사람의 교훈이 난무하는 지금의 이 땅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저를 따라라 말이 아닙니다. 예? 말씀을 따를래요? 사람의 교훈을 따를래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여러분들 은혜 되셨다면 구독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많이转发해주세요. 감사합니다.